포터투 더블캡 프리미엄 오토 차량입니다. 오인승이고 이천십칠 년 오월식입니다. CRDi 엔진 백삼십삼 마력이고 초장축입니다. 무사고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 정숙 운행했기 때문에 엔진 소리 정말로 조용하고 미션 주요 성능 최상급입니다. 프리미엄 사양이라서 핸들 열선, 하이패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어, 달려 있습니다. 타이어 최상급이고요. 하부에 누유나 녹슨 것 없습니다. 관리 상태가, 어, 정말, 어, 최상급입니다. 할부 가능하고, 어, 이 차는 더블캡이라서 가족용 승용차용으로 탈 수 있습니다. 친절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청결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도어 내부 판넬 크게 스크래치나 발 자국 없이 깨끗합니다. 준수하고요. 시트는 전혀 떨어진 게 없습니다. 깔끔하고 관리는 준수하게 잘 된 차입니다. 앞에 대시보드 그리고 핸들, 핸들은 약간의 그 시간의 흔적은 있습니다만은, 어, 전체적으로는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를 보시겠습니다. 뒤 시트 조금, 어, 때가 묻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깔끔하게 실내 세척을 해 놓겠습니다. 뒤 시트 후면, 앞 시트 후면입니다. 예. 어, 승용차로 몰고 다니셔도 될 정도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음, 도어 내부 판넬이고요. 그래서 아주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된 차입니다. 차의 기능과 성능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백미러 자동 접이 그리고 자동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프리미엄급이기 때문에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차체 균형 잡아주는 센서, 어, 있습니다. 지금 십삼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엔진 관리는 한 팔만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관리를 잘한 조용한 차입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버튼 있고요. 어, 오디오 보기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주파수를 맞춰야 되겠네요.
그리고 에어컨도 어, 이게 풀 오토 에어컨으로 어, 성능 아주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찬바람이 아주 에어컨 가스 빵빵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들어가는 오토미션, 전혀 이상이 없이 어, 싱싱하게 아직까지 잘 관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있고요. 어, 브이디씨 차체 안정, 안전 센서, 균형 센서입니다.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화면엔 좀 흐리게 나올 건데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는 차고, 그리고 핸들 리모컨도 오디오 볼륨 조정, 그리고 어, 전화 편의 기능이 있습니다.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는 체인이나 벨트, 어, 잡음 없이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엔진은 관리를, 어, 잘 했습니다.